사십칠 페이지 백십팔 번 이제 패턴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할 거야. 이거는 훨씬 복잡해 보이지만 똑같아. 할게. 어떻게 할 거다? 왼쪽 네모가 오른쪽 세모보다 크거나 같은 걸 밝혀주세요. 이지만 우리는 왼쪽으로 넘겨서 네모 빼기 세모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걸 밝히면 자동으로 증명이 되는 거였다. 맞지? 그래서 왼쪽으로 넘길 건데 적기 귀찮잖아. 너무 길잖아. 전개하면서 왼쪽으로 넘기자. 할 수 있잖아.
아,
아니다. 그냥 전개부터 먼저 할게. 알겠지?
네.
A제곱에 x제곱. 이거 이거 하면은 a제곱에 y제곱, b제곱에 x제곱, b제곱에 y제곱. 이거 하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 거야. 너무 복잡하니까.
네.
오른쪽도 복잡할 거거든. 뭐가 없으면 풀 수 없어. 확신이 없으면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야. 우리는 확신이 있어. 어떤 확신?
음.
왼쪽에서 오른쪽을 빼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증명이 된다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야. 되겠지? 자, 그래서 오른쪽은 어떻게 된다? a제곱 x제곱에다가 플러스 이에이비엑스와이 돼?
네.
b제곱 y제곱 됐어?
네.
이거 두 개 사라지는 거 보여? 이거 두 개 사라지는 거 보이나? 똑같이 생겼잖아.
네.
그럼 왼쪽으로 넘기면 얘가 a제곱 y제곱에다가 얘네가 넘어왔지? 마이너스 이에이비엑스와이에다가 플러스 b제곱 x제곱 되는 거 보여?
네.
이거 완전 제곱식이지?
네.
맞아?
네.
에이와이에 마이너스 비엑스의 전체 제곱하면 얘 될 거야.
비엑스 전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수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우리 이미 알고 있는 사실. 맞지? 그래서 얘, 이게 증명돼 버린 거야.
답이 저렇게 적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어? 세 줄 적으면 그냥 끝이야. 근데 만약에 서술형이다. 아, 그냥 일단 이 세 개 적으면 끝이야. 끝인데 서술형이면은 조금 더 요구할 수가 있어. 그게 바로 뭐냐면 등호 조건이라는 거야. 어, 자, 이게 이렇게 된다는 건 알겠어. 근데 언제 등호가 성립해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거보다 크다는 맞잖아. 근데 언제 같냐고. 그걸 등호 조건이라고 해. 되겠지? 더 중요한 건 여기 위에 세 줄이야. 등호 조건은 감점 요인이지 이거 없으면 다 틀리고 이런 거 아니야, 알겠지? 등호 조건은 뭐냐면 에이와이와 비엑스가 같으면 돼. 맞아? 요거 이해되나? 맞잖아. 얘랑 얘랑 같으면 영 될 거 아니야.
네.
어려운 거 아니지?
네.
등호 조건을 신경 써줘야 된다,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돼. 근데 이거를 또 다르게 낼 수가 있어. 어떻게 내냐면은 이렇게 낼 수가 있는 거야. b분의 a는 y분의 x.
같은 말 아니야?
네.
이해되지?
등호 조건이라는 게 영이 되는 조건이에요.
이렇게 뭐라고?
등호 조건이라는 게 뭐예요?
영이 된다기보단 여기선 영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얘랑 얘가 언제 같냐 이거지. 얘랑 얘가 언제 같으려면 얘가 등호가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래서 등호 조건이란 말을 하는 거야. 등호가 되려면은 조건이 어떻게 붙어야 돼? 이런 말이 되는 거야. 되겠지? 제일 중요한 건 요 위에 세 줄이다. 요 위에 세 줄은 지금 패턴 여러 개 보니까 전부 똑같다는 거 알겠지? 어떻게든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게 핵심이야.